안녕하십니까? 순천성경침례교회 박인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크리스천 연예인으로 유명한 차인표 씨의 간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우연히 배우 차인표 씨의 간증을 들었는데 그의 간증은 단순히 한 개인의 간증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할 수 있기에 말씀드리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거나 성경을 모르는 사람이 이러한 간증을 들었을 때 그대로 따라서 믿게 되면 구원받지 못한 채로 살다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차인표 씨의 영상을 보면 그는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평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성경을 읽어왔지만 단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직접 들은 적이 없었기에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서 별짓을 다했지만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의 아내 신애라 씨가 가기로 했던 봉사활동을 피치 못할 사정으로 가지 못하게 되자 아내 대신 가달라고 해서 끌려가듯이 가긴 했는데 다른 봉사단원들과 얼굴이 섞이는 것이 싫어서 혼자 비행기 일 등석을 타고 왕처럼 갔다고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강팍한 마음으로 인도에 도착했고 작은 시골의 교회로 가야 했습니다. 이때 그는 인솔자인 목사에게 자신이 만나야 할 아이들에 대해서 말을 들었다고 했는데 그 목사는 그 아이들은 이 세상에서 제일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아이들이니 그 아이들을 만나면 그 아이들을 꼭 안아주시고 너희들은 귀한 존재다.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다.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고 한마디만 해주라는 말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그렇게 해야겠다 생각하고 교회 앞에 모인 아이들 앞에 섰다고 했습니다. 그가 앞에 있던 한 남자 아이에게 다가갔을 때 아이가 먼저 손을 내밀었고 차인표 씨는 그 아이가 내민 손을 잡았는데 그 순간 예수님께서 그가 수십 년 동안 듣고 싶어 헤맸던 음성을 그 아이를 통해서 들려주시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인표야, 잘 왔다. 내가 너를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이 아이 옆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단다. 이 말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차인표 씨는 내가 이 아이를 만나면 해주려고 했던 그 말을 예수님께서 저에게 그대로 해주셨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찾아서 일등석을 타고 무대 위에서 헤매고 있는 동안에 예수님께서는 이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아이 옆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천국을 볼 것이며 저는 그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차인표 씨의 간증 영상은 이렇게 끝났는데 정리한다면 그는 모태신앙이었지만 확신이 없었기에 예수님의 음성 듣기를 간절히 원했는데 가기 싫었던 봉사활동을 갔다가 그 음성을 들었고 그때부터 그의 인생이 달라졌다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차인표 씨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까? 거듭난 것입니까? 전혀 아닙니다. 성경에서 모태신앙이란 구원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는 죄인으로 태어났고 교회를 다니면서 종교 생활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죄인입니다. 저는 차인표 씨를 직접 만난 적은 없지만 그의 선행에 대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선행을 하든 구원받는 것은 성경대로 해야만 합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서 구원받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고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에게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차인표 씨가 들은 음성은 예수님의 음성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은 하나도 없으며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죄의 삯은 사망이며 죽은 뒤에 심판을 받고 지옥에 가서 영원히 불타는 고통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태 신앙이든 절간에서 태어났든 왕궁에서 태어났든 사람은 다 똑같습니다. 차인표 씨의 간증대로 한다면 그는 죽는 즉시 지옥에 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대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대로 구원받은 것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차인표 씨는 성경을 보고 성경대로 믿고 구원받아야 하고 성경대로 간증을 하십시오. 누군가가 차인표 씨의 간증을 보고 자신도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한다면 그 사람도 자기 생각대로 어떤 음성을 듣고 선행을 하며 살다가 지옥에 갈 것입니다. 누구든지 성경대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게 마귀의 종이 되어 다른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 많은 사람을 지옥으로 보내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셨고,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 절에서 만일 너희가 내가 전한 복음을 굳게 잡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다면 복음을 통하여 너희도 구원받은 것이라고 했는데, 이처럼 사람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거나 선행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복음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고 거듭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차인표 씨는 물론 그 동영상을 보고 잘못 생각했을지도 모를 사람들이 성경대로 복음을 통해 구원받기를 원하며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꼭 구원받기 바랍니다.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자신이 죄인이고 자신이 지은 죄를 자신이 해결할 수 없으며 그 죄값으로 죽을 수밖에 없고 그 뒤에 심판을 받고 지옥에 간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자신이 죄인도 아니고 지옥에 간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다 해도 그 사람은 죽는 즉시 지옥에 갑니다. 이것은 내가 믿든 믿지 않든 해가 뜨는 것처럼 이미 정해져 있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 또 하나 알고 믿어야 할 사실은 하나님께서 죄인인 사람들의 죄들을 용서해 주시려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세우셨고 또 그 계획이 이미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말씀하셨고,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의 사랑을 나타내셨느니라고 말씀하셨으며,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성경대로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셔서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죄 없이 사시다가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고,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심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완성하셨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이 사실을 믿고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여 예수님을 영접하면 즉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그러나 누구든지 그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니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구원을 받는 것은 누구든지 복음을 들었을 때 내가 죄인이라는 것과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내 죄가 용서되었다는 그 사실들을 마음으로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구원 간증이란 이처럼 간단하며 누구나 다 같은 것입니다.
나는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했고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 죽으셔서 내 죄가 용서된 것을 믿고 살아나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나는 이때 구원받았고 이때부터 나의 인생이 변했습니다. 이것은 나의 구원 간증이지만 나만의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의 간증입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다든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믿는다든지 말씀이 믿어졌다든지 무슨 경험을 했다든지 이런 것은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살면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인해 죄를 용서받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기쁨을 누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비와 은혜를 받는 것과 구원받는 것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저는 차인표 씨가 이렇게 성경대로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고 성경대로 확실한 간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차인표 씨만이 아니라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받고 지옥에 가지 말아야 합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 가운데 정말 구원받고 확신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지금 구원받으십시오. 지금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죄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십시오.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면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죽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저의 모든 죄가 용서된 것을 지금 알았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저의 구세주로 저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저의 혼을 구원해 주십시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진심으로 믿고 이렇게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으면 그 사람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다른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이 방법 외에 다른 것은 전부 가짜입니다. 이렇게 구원받았으면 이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여 먹고 자라야 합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면 반드시 한글 킹 제임스 성경을 보고 공부해야만 합니다. 개역 성경이나 개역 개정판은 변개된 가짜 성경들입니다. 정동수의 흠정역이라든지 킹 제임스 흠정역 Majesty Edition은 가장 사악하게 변개된 마귀의 성서입니다. 구원받는 것과 구원의 확신과 바른 성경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문자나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